안녕하세요. 비 오는데도 또 이렇게 또 주님의 전에 나오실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또 안전도 또 잘 신경 쓰셔야 되겠죠. 오늘은 또 전도서 15번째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이 전도서 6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의 말씀이 됩니다. 오늘의 주제는 행복이에요. 행복. 처음에 이제 불행으로 시작하지만 사실 불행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불행과 함께 인생의 행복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 전도서가 어떻게 말씀해주고 있는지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먼저 본문을 6장 1절부터 6절까지 읽고 시작할게요. 1절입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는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 아니냐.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행복이 되겠습니다. 1절은 그냥 시작하는 말입니다. 그냥 내가 해 아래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자, 뭐 불행에 대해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겪게 되는 불행에 대해서 말하겠다 하는 거죠. 그 내용이 이제 2절부터 나오는데 전체를 보면 행복을 세 가지의 그 카테고리로 설명해요. 그 첫 번째 카테고리는 2절에 나오는 건데 정말 자기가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 없이 재물, 부요, 존귀를 다 받은 사람. 재물, 부요, 존귀, 요게 하나고요. 그러니까 뭐 먹고 사는데 부족함이 없어요. 그냥 재산이 충분해요. 뭐 통장만 보면 입이 올라가요. <laughs> 입 끝이 올라가요. 야, 걱정이 없구나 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사람을 소개하고 있고, 그런 복. 두 번째는 이제 짧게 나오는데, 고대 사회에는 복 중에 하나가 자녀가 많은 게 복이에요. 자녀가 많은 거. 옛날에는 무슨 사회보장이 어디 있어요? 뭐가 보장입니까? 자녀가 사회보장이에요. 대대로 자녀들이 부모를 또 혹은 그 조상님들을 섬기는 일이잖아요. 원래 다 대가족 제도에서 일어났으니까 자녀가 많으면 일단 노동력이 충분하잖아요. 농사를 짓건 목축 양을 보건. 여러분 다윗도 그 아들이 한 9형제쯤 됐죠. <laughs> 2세. 거기에서 다 그냥 그 아들들마다 다 돌아가면서 양 보고 양치고 목축하고, 그게 잘 사는 비결이 됐던 거죠. 그래서 많은 자녀가 축복이고요. 또 이게 양치는 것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군사력도 되죠. 그 가정의 재산을 뭘로 지키겠어요? 아들이 쫙 12명이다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한 분대 정도 <laughs> 단위가 되잖아요. 그러면 밖에서 오는 도둑놈이라든지 강도, 여기서부터 자기를 지킬 수 있으니까 아들 자녀 많은 게 축복이죠. 또 하나는 마지막 축복은 이 땅에서 장수하는 게 축복이었어요. 장수. 옛날 사람들의 수명이 얼마나 오래됐겠어요. 물론 성경에는 오래된 사람 나오지만 우리 100년 전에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한 40몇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옛날은 60만 살아도 야, 잘 살았다 해서 환갑잔치 했는데 지금은 안 하잖아요. 60 뭐까지 거 80이면 몰라도 80, 지금 80, 팔순잔치가 아마 옛날에 환갑잔치쯤 될 거죠. 앞으로는 이제 팔순도 청청해서 9988이잖아요. 99까지 팔팔하게 살자. 그만큼 옛날에는 그 장수가 한 사람이 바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축복 가운데 하나였죠. 이 세 가지를 오늘 전도서에서 소개를 합니다. 재물과 부귀와 존귀함을 얻고 또 많은 자녀를 얻고 또 오래 살게 된다고 행복하냐? 그게 아니다. 그거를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2절부터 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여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어요. 이 얼마나 정말 행복하겠어요. 더 바랄 게 없다, 그럴 마음이겠죠. 그런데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된 일이다.
뭐 사실은 왜 재물과 부귀와 존귀가 좋아요? 그것을 내 마음대로 누릴 수 있으니까 좋은데 그거를 누릴 수 없다면 불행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누릴 수 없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여기는 나와 있지 않지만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몸이 건강치 못해서 골골해요. 그러면 식욕도 없죠. 어디 다니지도 못하죠. 다 부질없죠. 그 많은 재산이 아무 소용이 없어요. 혹은 또 돈을 모아보니까 그게 너무 재밌어. 그냥 돈 모으는 게 너무 재밌어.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통장에 동그라미 하나 늘어날 때마다 그냥 행복해하고. 근데 이게 너무 재밌으면 또 돈을 못 써요. 그냥 모으는 거가 우상이 돼요. 돈 자체가 우상이 돼요. 그러면 돈은 많은데 뭐 가끔 그런 사람 나오잖아요. 어떤 사람 뭐 정말 온 집안에 쓰레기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그지같이 살았는데 알고 봤더니 재산이 어마어마하더라. 이 불행한 사람이죠. 예. 이게 돈이 우상이 된 거죠. 돈은 반드시 그 다음을 위한 수단이에요. 수단. 근데 돈이 목적이 되면 그 사람은 불행해요. 예. 돈은 무엇 무엇을 하기 위한 수단이에요. 근데 그 수단을 잘못 사용하면 사치하기 위한 수단이 될 수도 있지만, 사치하기 위한 수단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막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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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죠. 자기의 즐거움, 자기의 쾌락을 위해서 막 쓸 수 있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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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면, 저희 학교에 외국인 학생을 너무너무 많이 돕는 늦게 목사님 되신 분이 있어요. 지금 사업을 해요. 사업을 하지만 목사님이에요. 근데 뭐 하여튼 자기가 버는 돈은 다 그 우리 학교에 있는 외국인 학생들 섬기고 도와주고 하는데 아낌없이 써요. 근데 뿐만 아니라 그 주변의 그 동기들, 가난한 개척교회 하는 목사님들도 그냥 자기가 도와주겠다 하면 막 도와주니까 어떤 한 목사님이, 도움을 받은 목사님이 하도 궁금해서 이 목사님은 어떻게 사나, 어디 저기 원주에서 대리점을 해. K, 이렇게 자세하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KCC 대리점을 해요. 원래 거기서 일했다가 퇴직하면 한 몇 년 정도 이렇게 그 예우로 대리점 영업권을 주거든요. 근데 이분이 너무 잘하니까 그 영업권이 계속 연장이 돼서 한 지금 십몇 년째 해요. 그러니까 보통 성실하고 정말 대인관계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죠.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해서 번 돈을 막 아낌없이 베푸니까 도대체 이분은 어떻게 사나 하고 그 집을 일부러 찾아갔어요.
일부러 찾아가서 보고서는 깜짝 놀랬대요. 왜? 살림이 변변한 게 하나도 없더래요. 그냥 너무 그냥 너무 그냥 대강 살더래요. 대강. 자기 도움받는 자기보다 더 험불하게, 더 그냥 간촐하게, 단촐하게 살더래요. 그래서 더 존경스러워졌대요. 야, 이분은 이렇게 돈 벌어서 그냥 자기 집 꾸미고 자기 행복하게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일을 선교를 위해서 사는구나. 이거 잘 누리는 사람 가운데 하나죠. 자기도 조금 누릴 수 있잖아요. 근데 뭐 늘 행복하게 사시면서도 정말 자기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울 때 주님 말씀하시길 사도행전에 나오는 유일한 주님의 말씀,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더 복되도다. 참 이거 역설이잖아요. 받는 사람이 더 기쁘지 않아요? 오, 선물 받아서 얼마나 좋아. 근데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더 기쁘도다. 그렇게 살아요. 이게 행복한 삶이죠. 여기 재산, 재물, 부요, 존귀를 못 쓰는 사람이 제일 불행한 사람이고, 그 다음은 그래도 자기를 위해서 쓰면 그래도 아, 돈 벌었으니까 자기가 쓰지. 근데 그 다음은 그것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쓰면 그게 가장 복되고 천국의 보화를 쌓는 일이 되겠죠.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열심히 모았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니까 이거 너한테는 아주 헛된 일이다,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3절을 보시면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여기 이제 100명의 자녀, 그 다음에 이제 또 장수할 때도 뭐라고 말하냐면은 여기서는 안 나오는데 그 다음에 천년에 뭐 갑절을 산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다음에 우리 전도서 1장에 헛되다가 몇 번이 나왔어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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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계속 나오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여졌어요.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 신약은 헬라어. 근데 히브리어의 특징 가운데 그 문법 가운데 히브리어의 특징 가운데 뭐가 있냐면 히브리어에는 비교법과 최상급이 없어요. 최상급이 없어요. 문법의 최상급이라는 거 아시잖아요. 가장 뭐하다는 이 부사가 없어요. 제일 뭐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뭐 the most, the best 이런 최상급을 표현할 수 있는 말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그걸 어떻게 표현하느냐? 반복이에요. 반복 내지는 100, 천에 천, 이 수를 크게 하면서 최상급을 표현해요. 그러니까 여기 100명의 자녀, 여러분 100명의 자녀를 어떻게 낳아요?
그냥 하나의 과장이지만 이게 나름대로 최상급을 쓴 표현이에요. 많은, 더 이상 가질 수 없는 가장 많은 자녀를 갖는다 하더라도 이게 100명의 자녀예요. 1000년을 어떻게 살아요? 그런데 1000년을 살고 또 갑절을 산다. 이게 오랜 장수를 한다 할지라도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자녀의 축복, 한 열 몇 명까지는 낳을 수 있겠죠. 옛날에는 뭐 산아 제한도 없고 피임도 없으니까 그냥 생기는 대로 막 다 사나면 열 몇 명까지는 그 아내의 그 생애 주기 동안 열 몇 명까지는 낳아요. 그러나 100명을 어떻게 낳아요? 뭐 첩을 10명 가지고도 힘들 거예요, 아마. 첩을 한 수십 명 둬야지 100명. 뭐 저기 지금 사우디의 왕들은 한 그 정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렇지 않은 다음에는 어떻게 100명의 자녀를 낳습니까? 어떻게 1000년의 갑절을 살아요? 이게 다 최상급적 표현이에요. 뭐 반복을 하다든지 100이나 1000이나 큰 수를 통해서 강조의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 사람이 100명의 자녀를 낳았어요. 이거 다음 세대가 나에게는 약속이 됐다는 거죠. 다음 세대가 보장이 되었다. 우리는 내 생애에 어떻게 보면 전반부는 부모님의 덕을 볼 수밖에 없고, 인생이란 게 그렇잖아요. 전반부는 부모님, 태어나서 뭐 우리 금수저, 흙수저 이게 뭘 말해요? 어떤 부모 밑에서 타고 태어났느냐가 운명의 상당 부분을 결정하잖아요. 그렇죠? 재벌집 아들로 태어나면 일단 재벌집 아들로 자라잖아요. 요새 뭐 웬만하면 재벌 망하지도 않는데 이제는. 그러니까 부모의 덕이 사실 운명의 중요한 부분이고, 또 말년에는 또 어떻습니까? 자녀 덕. 그래서 지금 어르신들 만나면 무슨 자랑만 해요? 자녀 자랑만 하죠. 내 아들이 어떻고 내 딸이 어떻고. 그냥 안 그런 사람은 참 피곤해서 <laughs> 괴롭죠. 그죠? 자랑할 게 없는 사람들은. 그럼 집에 와서 또 자기 자녀 보고 야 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집안은 이제 점점 점점 힘들고 불행해지는 거죠. 그만큼 전반부는 부모 덕, 후반부는 자녀 덕. 그러나 이제 뭐 우리가 사는 세상이 달라져서 이제 뭐 자녀 덕 그렇게 보는다는 게 쉬운 일도 아니에요. 자녀들이 다 자기 먹고 살기도 힘들고 이 생활의 방식이 모습이 많이 바뀌어졌어요. 근데 옛날에는 자기의 노후는 자녀들의 덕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명의 자녀를 뒀으니 키울 때는 힘들었겠지만 노년에는 얼마나 편안하겠어요. 자녀들이 100명이면 10,000원씩만 도와줘도 100만 원이에요. 예?
3만 원씩만 해줘도 300만 원이에요. 예를 들면 그만큼 많은 자녀가 얼마나 노후를 보장시켜줘요. 그 축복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더군다나 거기다가 또 장수해서 사는 날이 많아요. 예. 만세라는 말 아시죠? 만세. 만년을 사시옵소서. Long live예요. Long live. 만년을 사시옵소서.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을 만년을 지속해라. 무슨 만세라는 말이 만년을 살라는 말이에요. 천세, 만세, 백세, 백년을 사시옵소서, 천년을 사시옵소서, 만년을 사시옵소서. 이 장수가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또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축복 가운데 하나였는데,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3절 중간부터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만족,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죠. 만족이라는 한자를 한번 보시면 찰 만자에 발족자예요. 너무 의외 아닙니까? 여러분, 만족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보셨어요? 찰만자 발족자. 발목까지만 차면 만족이에요. 이런 얼마나 역설이에요. 여기까지 차도 우리는 만족을 못해요. 푹 잠겨야지 만족해요. 여기까지 차도 우리가 좀 더 많이, 좀 더 많이 해요. 근데 발목 찼으면 이거 뭐 정말 맛배기 아니에요? 맛배기. 깔딱깔딱하고 이제 시작이다, 물 들어온다 하는 시점이에요. 물 들어온다, 이제 얼마나 찰까 하는 시점인데 그게 만족이래요. 그러니까 이게 100이라고 만족하는 게 아니고 1000이라고 만족하는 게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그 100이나 1000이라는 숫자가 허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이 안장은 편안한 죽음을 말하죠. 편안한 죽음. 여기에 반대되는 말은 무슨 객사나 횡사 이런 말이 가능하겠죠. 여기 쓰지는 않았지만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지 못한다면 그 인생은 태어나지 않은 생명보다도 더 불행할 수 있다. 이게 오래 산다고 좋은 것도 아니다. 마지막에 편안한 죽음. 그래서 그 외국 속담에 끝이, 우리나라 속담에 유종의 미라는 말이 있잖아요. 유종의 미. 내 인생을 100이나 1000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인생을 정말 소박하더라도 아름답고 깨끗하고 편안하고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마무리할 수 있는 것, 그게 더 행복의 비결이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재물, 부귀, 존귀, 100명의 자녀, 천년의 수를 누림이 있다 하더라도 끝이 좋지 않으면, 끝을 내가 잘 마무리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행복이 아니라 오히려 불행한 삶이다. 이거는 많아서 행복한 삶이 절대로 아니고 길어서 행복한 삶도 아니고 작더라도 내가 그것을 만족, 발까지 찾더라도 그걸 내가 충분하다 자족할 수 있다면 그게 더 큰 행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낙태된 자가 계속 4절까지 와, 이게 아주 극단적인 대비잖아요. 장수와 애당초 태어나지도 못한 생명의 대비가 되겠습니다. 4절, 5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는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다. 이거 보면 언뜻 드는 생각이 이제 성경은 뱃속에 있는 생명에 대해서도 지금 하나의 생명으로 보고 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 낙태 반대하는 거를 많이 하잖아요. 다른 종교에서는 별로 생명에 대한 감각이 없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불교도 생명을 막 존중한다고 하면서 뭐 살생금지하고 막 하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디테일에 들어가서 낙태 반대 운동을 하는 거를 들어보지를 못했어요. 오히려 기독교가 뱃속에 있는 생명도 그 생명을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오히려 기독교가 생명을 더 중시하고, 지금 여기 이 본문 속에 이 당시에는 강제적 낙태는 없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 자연 낙태의 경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생명을, 이 뱃속에 있는 아이를 생명이라고 간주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6절 마지막 절입니다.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 아니냐. 이게 여기서 한 곳, 이거는 명령을 하지 않았지만 죽음의 곳 스올을 가리키는 거죠. 이런 생명 다 우리가 어차피 스올로 빠지고 말 것이라면 그 행복이 우리가 꿈꿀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자, 이제 남은 시간 우리 유인물 보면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산책입니다.
6절, 6장의 1절, 해 아래에서 불행한 일을 소개하는데 이것은 반대로 불행과 함께 행복을 소개하는 화법이 됩니다. 인생에서 누리게 되는 세 가지의 대표적 축복이 등장합니다. 재물과 부귀와 존귀함, 이게 한 세트. 두 번째 세트는 100명의 자녀, 후손. 세 번째 세트는 천년의 갑절의 장수. 이 세 가지는 인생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축복이고 인생에 행복을 가져다주는 열쇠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주어졌다고 해서 우리가 당연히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것은 아닙니다. 한 가지 불행은 자신이 원하는 소원을 다 이루고 많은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정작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이게 사실은요, 이 누린다라고 하는 것이 요즘의 추세예요. 요즘의 추세. 인간의 삶이 점점 점점 이렇게 올라갈수록 뭐에도 관심을 갖느냐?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젊은이들이 직장을 결정할 때 단순히 연봉을 많이 받는 데를 선택하지 않아요. 이제는 월급이 조금 적더라도 이 근무 환경, 그 다음에 복지, 또 쉬는 날이 얼마나 많은가, 이런 거를 따지면서 돈보다는 누리는 거를 더 중시해요. 이게 웰빙이고 워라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참 전도서는 이게 좀 몇천 년 전에 요즘 21세기의 첨단의 인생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어요. 돈 버는 게 다가 아니다. 이거는 자기의 인생을 아름답게 잘 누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걸 지금 말해주고 있죠. 아무리 큰 돈을 벌고 뭐 부귀를 얻고 권세를 얻고 자녀가 많고 오래 살더라도 그걸 누리지 못하면 그 인생은 불행한 인생이다 하는 것입니다. 6장 3절, 이번에는 부가 아닌 자녀의 축복을 논합니다. 고대에는 많은 자식이 부와 축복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많은 자식의 축복이 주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족하지 못한다면 이 또한 불행에 해당이 됩니다. 만족이란 100명의 자녀처럼 수나 양의 많음으로 성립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자세에 달려 있습니다. 만족이란 글자는 찰만자의 발족입니다. 저는 지금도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사건이 있어요. 뭐냐면 우리나라 어린이들이 입양을 많이 보냈잖아요. 그러면 해외에서 우리 애들을 입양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개중에는 그분들이 어떤 아이를 골라서 선택해서 입양을 하느냐, 장애아예요. 장애아. 이게 상식으로는 설명이 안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경험으로도 설명이 안 돼요. 솔직히 말해서 내 자식이라도 장애하면 그 삶이 힘들어요. 얼마나 힘들어요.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근데 심지어 입양을 하는데 장애야, 그것도 저 먼 나라에 듣도 보다 못한 아이인데 장애아를 내가 데리고 와 입양을 해. 야, 이건 뭘로 설명이 될까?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100명의 자녀가 누리는 축복? 가장 극단적인 모습이잖아요. 근데 왜 그 사람들이 그런 일을 저지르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이 아이를 내가 아니면 누가 돌볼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해주는 어떻게 보면 거룩한 책임감, 굳이 안 느껴도 되는 책임감, 뭐 피하는 게 아니라 나랑 아무 상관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결정을 하고 내가 데리고 와서 내가 고생하면서 키운다. 이거는 정말 100명의 자녀가 주는 축복. 그 왜 100명의 자녀가 축복입니까? 대접받을 수 있는 길이 널렸으니까. 근데 이건 내가 힘 닿는 데까지 돌봐줘야 되는데, 그거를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하는 그 마음의 뿌리에는 뭐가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에 빚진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하죠. 그러니까 오히려 아주 역설적으로 그런 삶이 더 행복한 삶 아니냐, 그걸 지금 말해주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만족이라는 말이 그런 개념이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한번 기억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발까지 차면 만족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100명의 자녀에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발이 아니라 목까지 채워진들 우리에게 만족함이란 전혀 없습니다. 만족이란 채워지는 부유함의 양에 있지 않다는 역설적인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5장이라고 써서 6장입니다. 6장 3절부터 5절 극단적인 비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100명의 자녀를 낳은 사람보다 차라리 태어나지 못하고 죽은 인생이 더 행복하다는 역설입니다.
5, 6절 이번에는 장수함이 주는 행복을 말하는데 천년의 갑절이라 함은 기대, 상상 그 이상의 장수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족함이 없다면 결코 행복을 누릴 수 없는 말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행복은 많고 길고 크고 여기에 있지 않고 내가 그 행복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또 어떻게 누리느냐 하는 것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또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주님께서 주신 행복들을 세어보며 다시 곱씹게 됩니다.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인생의 모습이 어떤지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늘 감사하며 주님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데 용기를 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